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초특가 할인 제품 소개 영상을 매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품 정보를 더욱 쉽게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대륙의 실수라고 불리는 샤오미 제품 소개를 준비했습니다. 알리 샤오미 제품 판매율 베스트 6 순위와 가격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35초 안에 주스를 빠르게 짜내고 언제든지 신선한 주스를 만들어주는 블렌더입니다. 고속 모터와 강력한 파워로 한 번에 12컵의 주스를 짜낼 수 있습니다. 300ml 대용량으로 주스 잔류 비율이 6% 미만이라고 하네요. 버튼을 두 번만 누르면 시작되며 블루베리 요거트, 오렌지 주스, 아보카도, 스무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one button one touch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. 보온병보다 얇은 진공 청소기로 집안이나 차량, 키보드 등을 먼지 없이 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듀얼 통풍구가 있는 강력한 모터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연속 30분까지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. 1kg도 안 되는 초경량 무게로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편리하게 청소를 해보세요. 세 번째, xiaomi mijia 진드기 제거제입니다. 높은 주파수 타격 섬유로 소독 및 살균을 90% 이상 제거할 수 있습니다. 50도의 뜨거운 공기로 습기까지 제거를 하며 트리플 여과와 20cm 넓은 흡입 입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진드기와 진드기 배설물을 빨아들이고 빨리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. 눈으로 보이지 않는 진드기로부터 가족의 건강을 지켜보세요. 네 번째, xiaomi mijia 스팀 다리미입니다. 높은 휴대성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30초밖에 걸리지 않는 빠른 예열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전문 마이크로 과급 기술을 사용하여 120도의 온도로 지속적으로 증기를 분사합니다. 물방울 없이 다림질이 가능하며 세라믹 유약층 덕분에 부드럽게 옷을 잘 다려줍니다. 박테리아와 진드기까지 제거하며 피부 건강까지 보호해보세요. 다섯 번째, xiaomi mijia 진드기 제거기입니다. 진드기는 모든 곳에서 살 수 있는데요. 항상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알레르기성 비염, 피부염 등 수많은 알레르기로부터 가족을 지켜보세요. 6단계를 통해 심층 높은 청소가 가능하며 부드러운 강모 롤러 브러쉬로 단숨에 진드기를 쓸어버립니다. UV 자외선으로 진드기와 박테리아를 99%까지 제거를 해줍니다. 내장형 독립 모터는 고속으로 회전하여 고무 스트립과 부드러운 강모를 작동시켜 빠르고 정밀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
여섯 번째, 샤오미 미지아 구강 세척기입니다. 치은염 등 구강 질환을 예방시켜주며 안정된 수압 체계를 가지고 있어 낮은 배터리로도 여전히 안정적이고 일정한 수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4가지 단계로 수압 조절이 가능하며 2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정지해주는 타이머 모드도 지원합니다. 200ml의 충분한 물탱크 용량으로 물을 불필요하게 자주 보충할 필요가 없습니다. 한 번의 충전으로 45일까지 지속되는 배터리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품 구매 방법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 관심 있는 상품의 링크를 선택해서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더 좋은 제품 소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알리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